안녕하세요. 장크러쉬 장원장입니다. 제가 베드를 배경으로 하고 찍었었는데 지금 이 자리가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서 여기에서 찍어 볼게요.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저는 지난주에 아이가 학교에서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온통 신경이 다 그쪽으로 가 있어서 영상을 못 올렸는데 기다려주신 분들께 정말 양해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홍보에 대한 이야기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운영을 해오면서 홍보나 마케팅에 대한 뭔가 뾰족한 수라던가 지름길은 없다라는 게 저의 결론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뾰족한 수 없을까 기대하시는 분들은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구나 하면서 가볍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오픈샵의 경우에는 여기에 샵이 오픈했다라는 것을 최대한 많이 알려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공격적인 마케팅이 필요하긴 해요. 기존에 있던 샵을 인수한 경우에는 훨씬 수월하죠. 기존 고객들의 정보가 남아있을 테니까 그분들의 연락처로 제가 요번에 새롭게 인수한 원장이라고 인사드리면서 오픈 이벤트 같은 걸로 방문을 유도하는 연락을 드리는 거죠. 샵에 연락처가 등록이 되어 있다는 것은 그만큼 스킨케어에 대한 관심도가 높다는 뜻이니까 그만큼 효과도 높은 마케팅이에요. 그런데 신규 오픈샵 같은 경우에는 아무런 베이스가 없죠. 그래서 동네 상권 같은 경우에는 단순 무식한 방법도 괜찮아요. 주변에 지인부터 불러들인다던가 원장이 직접 나서서 조금 예쁘게 하고 개업덕부터 돌리는 거예요. 이것의 목적은 단순히 개업을 알리는 게 아니라 우리 샵에 대한 좋은 긍정적인 인상을 남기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원장이 꼭 면대 면으로 나서서 홍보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우리 샵에 움직이는 간판이거든요. 그런데 가끔 보면은 자기 자신을 꾸미지 않는 원장님들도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적어도 내가 누군가와 우리 샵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동네 마실 나온 아줌마가 아니라 사회생활이 몸에 밴 듯한 그런 품위 있는 모습으로 다가가야 돼요. 호텔이나 백화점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의 그 느낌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 식당이나 미용실, 카페 등등에서 사 먹고 결제할 때 현금이랑 같이 명함을 드리는 거예요. 은행이나 관공서에서 볼일 볼 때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얼굴은 좀 팔리지만 이렇게 주변에서부터 좋은 인상을 남기는 게 왜 중요하냐면 옛말에 장사란 이윤을 남기기보다 사람을 남기는 것이다 라는 옛말도 있잖아요. 정말 옛말은 틀린 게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살아남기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무슨 떡이야? 했을 때 저기 옆에 샵 오픈했다고 원장 다녀갔는데 인상 되게 좋던데? 이런 식으로 주변에서부터 조금씩 퍼져나가는 거죠. 일례로 제가 오픈 첫날에 첫 티켓팅 개시 손님이 개업떡을 마쳤던 떡집 사장님인데 아직까지도 오고 계세요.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명함 드리면 물론 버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관심 갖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묵혀뒀다가 니즈가 생겼을 때 전화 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교회나 모임에서 그냥 눈인사만 하는 사이였다가 어느 날 갑자기 예약해서 회원이 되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가장 좋은 홍보물은 바로 나 자신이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는 제가 온라인 마케팅으로 효과를 본 내용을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정말 복 받으실 거고요. 잘 되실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장크러쉬 장원장이었습니다.